우리의 삶을 크게 바꿀 일곱 가지 미래 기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앞으로 우리의 삶을 크게 바꿀 일곱 가지 미래 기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술들은 우리의 일상과 산업 전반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인공지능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가 콘텐츠 제작부터 의료까지 혁신을 주도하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기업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를 활용할 전망입니다. 사물인터넷 아이오티 스마트홈과 웨어러블 기기를 통해 데이터가 연결되고 에너지 효율과 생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증강현실 에이알과 가상현실 브이알, 에이알과 브이알은 교육, 훈련, 엔터테인먼트 등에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양자 컴퓨팅 신약 개발, 암호화 등에서 기존 컴퓨터로는 불가능한 문제를 해결할 기술입니다. 지속 가능한 기술 재생에너지와 탄소 포집 기술로 환경 문제 해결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 생체공학 유전자 편집과 뇌-컴퓨터 인터페이스로 질병 치료와 인간 능력 향상이 기대됩니다. 자율 시스템 자율주행차와 로봇이 물류와 제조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기술들은 서로 융합돼 놀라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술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